오랜 시간 동안 메소를 잘 모으다가 결국 참지 못하고 급발진을 해버린 강바햄. 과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지.
이번 영상은 본캐 진준더 솔플로 시작합니다. 윈브는 현재 사칠흑 세트 옵션을 받고 있는 상태라서 이번에 곡은 커포링이 나오게 된다면 좋을 텐데 과연 이번 주에는 얻을 수 있을지 보시겠습니다.
없어요.
진일라는 깔끔하게 얻은 게 없네요.
없어요.
하드 듀켈도 역시나 노득이고요. 그래도 더스크는 뭔가를 보여줘야 영상각인데
없어요.
뭔가를 보여주긴 했네요. 이후 다른 주간 보스들은 어떻게 넘길지 아시죠? 백억이 모였으니까 창고 캐릭에 넣어주면 총 메소 팔백억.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려볼게요. 이어서 본캐 하드세렌도 다녀왔습니다. 제발 이번에 누군가는 엠블렘을 졸업해야 할 텐데 그럼 그렇지 그냥 열심히 메소나 모으라는 뜻인가봐요.
없어요.
그 이후 바로 노말 가엔슬 솔플까지 했습니다. 본캐는 가엔링을 이십이 성으로 졸업하기도 했고 카가엔슬은 너무 오래 걸리고 잡기가 너무 귀찮아서 스트레스를 덜 받기 위해 노말을 잡습니다. 갑자기 스트레스가 확 쌓이는데 이거 맞나요? 아니 아까 세렌 엠블렘에서 <laughs> 이런 운을 썼어야지 노말에서 이걸 띄워버렸네요. 뭔가 손해본 느낌입니다. 아무튼 세렌 육 인 노말 가엔슬 솔플 결정값 넣어주고 또 힘내서 주간 보스 돌아볼게요. 그 이후 길드원분과 보스 교환을 진행했습니다. 저는 하루이를 잡아서 투알마 마도서를 드리고 길드원분은 진준더를 잡아주셔서 제 부캐인 패스파인더가 여명셋을 먹는 이런 식의 보스 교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하루일 이 인 결정값 역시 창고에 넣어줄게요. 이후 패스파인더 진일라에서 데브펜을 얻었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분명히 별 생각 없었는데 카오스 더스크를 잡고 하드 듀켈도 잡아준 다음 창고에 있는 메소를 보고 눈이 돌아가 버린 거죠. 이렇게 해서 데브펜 급발진이 시작된 것입니다. 길원분이 터지면 또 먹여드릴게요 라고 하셔서 그냥 제작 펜던트 토드 없이 깡강화로 달렸습니다. 이래서 보스 교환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아무튼 십오 성에 도달했고 파괴방지 역시 하지 않습니다. 이때 길드 디스코드를 하면서 강화를 했는데 교환해주시는 길드원분이 파방 안 하셔도 돼요 라고 하셔가지고 덥석 강화해버렸습니다. 먹여주신다는 분이 그렇다는데 뭐 그냥 강화했죠. <laughs> 역시 십구, 이십 주작구가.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오르락 내리락 반복했죠. 빨라서 못 맞추니까 해제하고 달렸습니다. 근데 이제 없네요. 스펙업이고 뭐고 그냥 얌전히 메소나 모을게요. 그래도 한 삼십팔억 메소밖에 안 썼네요. 백억을 창고 캐릭에 넣었으면 구백억인데 무엇보다 제가 선택해서 누른 거니까 어쩔 수 없죠. 급발진은 이래서 위험한 겁니다.
폭풍 속으로.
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결국 참지 못하고 급발진을 해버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천오십억 메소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. 더 이상 급발진은 하지 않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. 잊지 말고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